그런데 재밌는 일화가 하나 있어요. 피카소 알죠? 다. 그 피카소가 하루는 그 기차 여행을 이제 갔어요. 마침 그 맞은편 자리에 어떤 그 중년 신사가 하나 탁 앉아 있는데 이제 그 피카소를 알아본 거야. 피카소를 딱 알아보고서는 이제 그 피카소한테 막 그 막 싸대는 거야, 막. 왜 그러냐면 어, 피카소는 그 그림이 추상화잖아요. 뭐 알아보겠어요? 막 눈을 여기다도 붙여, 뒤통수에도 붙이고 뭐, 어, 막 이런 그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피카소가 처음으로 그런 추상화, 추상 인물화를 그리기 시작했을 때의 그 유럽 사람들의 그 마인드는 이 충격적인 거야. 이건 그림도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적이어야 되는데 정물화, 아, 인물도 초상화 있죠? 어, 그대로. 어. 이 그런, 그런 것, 사실화 이런 것이 그림이지 이게 뭐냐? 이런 엄청난 그, 그러니까 천재들은 그 처음에는 인정을 잘 못 받잖아요. 근데 그 점잖은 그 중년 신사가 바로 이제 그런 보수적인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피카소한테 막 이제 막 뭐라고 한 거야. 하, 요즘 말이야 그림 그린다는 놈들은 어? 사실을 왜곡시키고 말이지. 어? 그, 그 대먹지도 않은 그런 걸 그림이라고 그리고 자빠지고 막 하면서 이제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피카소가 가만히 그런 소리 이제 한두 번 들은 게 아니니까 딱 하나만 물어봤어. 선생님, 사실적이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그러니까 사실적인 거? 어, 이런 게 사실적인 거지? 그러면서 자기 지갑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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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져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사진 한 장을 자기 와이프 사진을 딱 꺼내가지고 내, 내 사진인데 어, 딱 꺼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게 사실적이라는 거예요. 이게 보라고. 어? 눈, 코, 입 딱 보면 아 이게 누구구나 알아볼 수 있잖아. 어? 이게 사실적인 그림이지 하니까 그때 피카소가 명언을 한마디 딱 날립니다. 아, 선생님의 부인은 난쟁이보다도 더 작으시군요. 왜? 사진은 요만하니까. <laughs> 예술가도 이 사실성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반적인 시각을 갖고 있지 않은 거예요. 피카소에게는 그 괴상망측하게 생긴 그 인물화가 그게 사실적인 거야. 그 사람에게.
다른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보지 못하는 그런 그 눈을 가진 거예요. 그거를 못 알아볼 뿐이지. 그러니까 이 순수 구도자들은 실제, 실체에 대해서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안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마치 그 신사가 요만한 사진을 자기, 자기 부인의 실제, 사실이라고 착각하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여지는 이것을, 이걸 사실이라고, 이게 실제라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공부를 해보니 오히려 눈에 보여지는, 인식되어지는 이것들은 이건 실체가 아닌 거예요. 이게, 이게 허상인 거예요, 이게. 그리고 실체는, 실제성이라는 것은 현상적 인식 체계로는 인식할 수 없는 바로 그것. 절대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그것. 그것만이 실체고 실제인 것. 그것만이 실제하는 것. 그것은 단 한순간도 사라지거나 숨거나 없어질 수가 없는 영원한. 그리고 그것이 바로 참나라는 것.